오늘 사도행전 15장 6절에서 11절 통하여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고 세워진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헌당을 위한 헌당 헌신 예배를 드리지만 사실은 우리 방향이 올바른 교회를 위한 기도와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항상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한 우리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소원의 방향을 맞춰야 되겠습니다. 서로는 항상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란 이 사실을, 정체성을 항상 확인하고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27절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께서 구원을 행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영, 새 마음, 우리를 변화시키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이죠. 굳어진 마음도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거하실 때 이 은혜가 일어나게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시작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말할 때 금요 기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동력주의, 단독설, 동력설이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체, 유일한 주체가 돼서 그 모든 것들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언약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을 오늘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새 마음과 또한 새 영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축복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일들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구원받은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 모이는 이 모임이 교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너무나 다양하고 많은 답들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오늘 또 몇 가지 중요한 것을 보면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참된 믿음, 참된 신앙 고백 위에서 세우신 그 교회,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신 그 교회가 우리가 지금 부르심을 받은 이 교회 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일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의 시작은 다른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믿고 고백한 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누가 세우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신다고 예수님께서, 그 그리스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위에 예수님께서 세우신 것이 우리 교회라는 사실을 먼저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이 교회의 머리와 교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교회의 머리와 주인은 목사도 아니고요, 장로님들도 아니고 성도님들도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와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인도함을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인도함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항상 말씀 속에 또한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몸을 이루게 되는, 그래서 전 우주적인 교회로서 그 교회의 지체로서 성도로서 함께 모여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에 말씀하기를 교회는 그의 몸이니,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 전 우주적인 교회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사람, 예정돼서 선택된 사람, 믿었던 사람, 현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되고 선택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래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셔서 그들이 믿게 될 사람들, 모든 특정한 사람들의 모임을 말할 때 전 우주적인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전 우주적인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 지체 한 부분 한 부분을 다 이루고 있고요, 그리스도가 거기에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우리는 그 순종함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또 우리가 있는 이 눈에 보이는 교회, 지역교회죠. 마가다락방 교회, 이게 눈에 보이는 이 지역교회와 보이는 교회 안에는 성경에서 또 많은 신학자들이 말하기를 그 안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그래서 복음을 항상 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언제 그 사람이 믿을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항상 복음을 말해야 되는 것이 교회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지고 깨끗해지는 것이 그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그렇게 세우는 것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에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 스크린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이 잡힌 것이나 이러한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거룩하게 우리를 성화시켜나가는, 바꿔나가는 일을 지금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누가 세우고 계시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전도하고요, 가르치는 일에 그 방향을 두고 있는 것이 우리가 지금 속해져 있는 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초대교회가 승리했던 또 응답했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날의 교회와 또한 초대교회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많은 부분이 있겠지만요. 날마다 우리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우리가 누리고 말하고 붙잡아야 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내용들을 묵상하고 가르치고 전도한 이 일을 그치지 않는 그 응답을 우리가 항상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 속에서 정말 참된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 오늘 드리는 헌당 헌신 예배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헌당 헌신 예배는 단지 우리가 교회에 건축을 해서 빚이 많으니까 이 빚을 좀 갚자라는 것을 위해서 드리는 헌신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그 교회의 언약, 그 교회를 위한 시스템들을 확인하고요, 응답받고요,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교회로 준비되는 헌신 예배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회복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요, 사도행전 15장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구원을 받고요, 세워진 교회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부르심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잘못된 구원관에 항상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5절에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초대교회 속에서 또 그 현장 속에 보면 율법의 행위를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죠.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또 바울이 전도했던 많은 교회에 가서 이 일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외에 우리가 할례도 행해야 되고 의식법도 지켜야 되고 음식법도 지켜야 되고 이것도 지켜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래야지만 능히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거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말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이 많은 바리새인들 출신들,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 이런 주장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언약의 백성이 되고요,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도 언약 백성의 표징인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다툼과 분열과 변론이 그 교회 안에 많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이 모여서 첫 번째 예루살렘 공회의 회의가 일어나서 의논을 하게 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례 이전에 아브라함은요, 믿음으로 의롭게 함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언약의 표징으로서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도록 하신 중요한 표징으로 주신 것이죠. 근데 그 할례 자체가 어떤 능력이나 구원을 해주신 도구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17장 10절 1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니라. 언약의 사인으로, 너가 이미 구원 속에 하나님의 백성 속에 있다는 그 언약의 사인으로 할례를 행하라고 말한 것이죠. 할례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 할례가 구원을 주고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요, 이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15장 6절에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아브라함은요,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시고 구원함이 그에게 임하게 됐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신칭의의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아브라함이 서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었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은혜를 우리는 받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으며 세워진 교회로 부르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 7절에서 9절에 본문 말씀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베드로가 이런 논쟁이 막 있은 다음에 일어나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베드로의 성격이었으면 그는 이방인의 현장에 가지 않았겠죠. 근데 여러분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환상을 계속 보여주시고 말씀을 주신 다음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 집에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넬료의 집에 가서 무엇 했냐? 다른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차별 없이 그들에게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다시 기억하라고 거기에 모인 사람에게 다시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증거했던 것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고넬료와 그의 가족과 그의 친구들이 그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복음의 내용 중에 보면 사도행전 10장 38절과 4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10장 43절에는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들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죄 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사역을 통해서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이 살아나는 해방과 자유를 얻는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생명을 소유한 자로 서게 된 것입니다. 이 복음을 고넬료와 고넬료에 있는 친척과 가족과 친구들이 듣게 됐을 때 그들이 믿는 증거로, 중생한 증거로 하나님께서 그 현장에 성령의 임하도록, 임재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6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그 고넬료와 고넬료의 가족들과 친구들, 이방인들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차별 없이요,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들, 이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했다는 것을 증거로 보여주기 위해서 성령이 이방인 이 고넬료와 그 현장에 임하게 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분을 믿어서 구원을 받고 교회로 세워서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이 세계복음화와 하나님께 영광과 예배를 드리는 지체로 불러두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10절에서 11절의 본문을 보면 사도행전 15장 10절 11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구원을 얻기 위해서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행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죠. 진짜 베드로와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도 지금 매고 있지 않는 그 율법의 그 멍에를 왜 이 사람들에게 지우려고 하느냐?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율법을 멍에를 지우는 일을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것이 틀렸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1절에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율법의 종의 멍에, 죄의 종의 멍에, 사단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와 노력과 열심과 정성과 선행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 구원을 받은 이후에는 우리 삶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알려주는 삶의 규범으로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은 분명히 말하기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가장 값없는 선물, 최고의 선물을 여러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그 긍휼과 사랑으로 인하여 믿음을 통하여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들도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함께 교회로 세워져서 함께 세상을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다민족들이 복음으로 살아나고 교회의 지체가 되는 교회의 응답을 초대 교회 때부터 이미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복음으로 살아나는 교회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민족들, 또 제3문화권에 있는 70개 후대들, 모든 사람이 복음으로 살아가고 복음으로 사명을 얻고 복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교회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모든 237개 나라 5천 미전도 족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구원을 받고요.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는, 그래서 모든 곳곳 현장마다 도피성 같은 교회가 세워지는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힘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 일이 일어나도록 우리는 오늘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두 가지를 좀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교회를 통하여서 교회 중심으로 예배 중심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84편 10절에서 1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성전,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현장에 교회에 있는 것이 그 하루가 다른 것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호텔과 뭐 호캉스라고 하죠. 그것에 있는 것보다 첫날보다 더 낫다고 이 고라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손들 말하고 있죠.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예배 드리는 것이 호캉스 가가지고 맛있는 것도 뷔페도 먹고요, 또 여기 수영도 하고 그것보다 더 좋습니까? 정말 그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주시고요, 우리에게 방패가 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와 영화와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축복을 정말로 발견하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정말 우리는 또 붙잡아야 될 것이, 우리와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찬양하는 예배자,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유다서 1장 24절 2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를 지금도 보호하고 계신 하나님, 우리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성결케 하고 흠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께 우리는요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드리는 예배자로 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 영광에 충만한 교회로 회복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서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교회의 지체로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영광과 찬송을 드리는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